반경 100m 누가 제일 튀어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위셀러. 내 개성은 시대를 안타 안타 커스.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DM. I'm too sexy.
국뽕이 흐른다.
그러니까.
안 보이냐? <laughs> 내 따봉.
하고.
<laughs> 대만이나 아니면은 국뽕이 흐른다. 자랑스럽죠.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내가 이거 먹고
내가 배경 깔아줘.
가슴이 손을 안고.
둘, 셋, 넷. 나는 새삥. 아, 마지막에 나는 새삥 해줘야 되는데. <laughs> 루브르 박물관. 예전에 왔을 때는 밤에 야경 보러 잠깐 루브르 박물관에 왔고, 이렇게 밝을 때 박물관을 본 건 처음이에요, 오늘. 그래서 진짜 피라미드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
굉장합니다.
진짜 옆에 있는 건물 높이와 맞먹을 정도로. 그래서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도 엄청 많아요. 또 날씨도 좋고 하니까 더 활기차게 느껴지는 파리입니다. 오늘 일정상 오늘 관광? 아무튼 파리 여행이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온도 좋고 나는 날씨의 요정이에요.
그레이스는 날씨 요정이에요. 날씨 요정.
오늘도 행복해요. 매일매일이 행복한 것 같아요, 여행하면서. <gasps> 와, 하늘도 이쁘고 구름도 이쁘고 건물도 이쁘고 피라미드도 이쁘고 다 이쁘네 오늘 진짜.
그니까 완벽하다.
와.
They're gonna cut you down to see the rings that run through you, the roots that grow beneath.
오르세 미술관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를 이렇게 대여할 수 있고 헤드셋도 같이 대여를 해줘서 이어폰을 따로 챙겨오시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6유로, 오디오 가이드는 6유로예요. 만약에 museum 패스권이 있으면은 가이드 4유로로 이렇게 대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밀레.
Quite familiar with. There's a noise coming from the fridge and a mess that isn't mine. There's a broken chair that I've been sitting on lately. Feels high, feels so low sometimes.
제가 또 각 나라별 한인마트 구경하는 걸 또 좋아하라 하지요. 가끔 한국에 안 파는 게 가끔 여기에서 판매하는 곳도 있어서 너무 신기해. 여기 나라별 다.
아, 대박.
와, 불닭! 이거 몇 개 사갈까, 진짜?
대박이다.
아, 좀 사야겠어.
그러니까 언니 여행 길게 하니까.
원래 한국에서 얼마지, 불닭볶음면? 지금 환율로 한 2,800원 정도 되겠다. 한 번? 우와, 이거. 이게 나 여기서 처음 봐. 이게 뭐야? 신기해. 이거 본 적 있어?
어, 아니, 이게 뭐야? 블랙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신 레드 나 처음 봐.
어.
내가 못 본 건가?
아니, 나도 못 봤어.
아니, 불닭볶음면 여기 김치 불닭볶음면도 처음 봐.
응.
이거 원래 한국에 있었나?
불닭볶음면 이거랑 저거 유명한 거 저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거 없는, 이거 감자라면인가? 평양 노인냉면.
저 이렇게 구매했어요. 신라면 요거랑 감자면 2개. 앞으로 일정에 힘이 없을 때마다 하나씩 먹겠습니다. 저희 레스토랑 와서 밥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파스타랑 피자,
언니의 사랑 페페로니랑 나의 사랑 얼바스타.
페퍼로니, 페퍼로니, 페퍼로니.
페페로니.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한국 가이드가 있습니다. 포스. 오늘 마지막 일정인데 유람선으로 파리 한 바퀴를 구경하려고 합니다.
가보자.
와, 출발한다. 가보자고.
가보자.
인사해줘. 아,
봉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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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아!
<laughs> 내가 제일 신났어! 인사 좀 해줘. <laughs> 빨라, 빨라.
빨리 갑니다.
빨라, 빨라.
빠르다. 오, 저쪽으로 노을 지고 있어요. 오! 아, 근데 속도가 진짜 빨라요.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이렇게 빨라요. 여기 서핑할 수 있겠는데, 뒤에서.
그니까.
아, 서핑.
일어나.
아! <laughs> 인사해줘, 인사해줘. 아무도 안 해줬어, 인사를. 아!
내가 제일 신나.
여기 한 장소 갈 때마다 전체적으로 방송으로 여러 나라의 언어로 설명을 해주는 것 같아요. 한국어도 이렇게 나와요.
언니, 저희 노을 막 든다.
아, 노을 너무 이쁘다.
어.
근데 여기 방송 나오는 게 그 건물이 지나가면은 거기에 맞는 방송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말하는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그래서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건물마다 이렇게 설명이 아니, 아니, 가만히.
언니, 저기 봐.
아, 어디? 아! 아니야, 창피하다고 하지 마. 창피해. 와, 노트르담.
우와. 얘가 이렇게,
노트르담 뒤쪽이 이렇게 아직 건축 중이에요. 아!
근데 파티가,
더 잘 보인다, 올라오니까 훨씬, 그치?
우와, 저거 시장.
헉, 저기 뭐야, 우와. 저기 가보고 싶다. 헉, 우와, 오, 오! 무슨 꽹과리 소리 들리지 않아?
완전 축제 현장이다, 여기는 진짜. 아! 하트 그린 거 봤어?
아, 맞아. 하트 그렸어?
어.
Vestigio del Palazzo del Premier di Francia, la Conciergerie diventò prigione sotto la Rivoluzione.
자, 오늘 파리 마지막 날 여행입니다. 소감을 말해주세요.
La Sala delle Guardie e la Sala dei Gennari presentano un'architettura degna di interesse, con le loro
너무 아쉽고요.
아, 울어?
colonne, pilastri, volte e ogive.
<laughs> 울어?
좌현에 보이는 꽁시에르주리는 프랑스 초기 왕궁에서 관리자가 살던 곳으로 프랑스 혁명 당시
내 감수성이
도라이야, 진짜.
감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근위병실과 병사실은 원주
아, 울고 있어. 아, 근데 진짜 눈물 글썽거리고 글썽거리고 보는 거 아니야?
맞아.
이 건물이 법원을
<laughs> 맞아요.
다음에 또 오면 되죠. 아직 기회가 많으니까.
너무 조금 있다 가는 것 같아가지고 아쉽고.
그래.
Today, only the Pavillon de Flore survives.
이번 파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는 이제 뮌헨 맥주 축제로 갑니다요.
언니, 내가 뮌헨에 이행시 한번 해볼게. <laughs>
얘 왜 저래 진짜. 아, 민.
아, 진짜. 민 어려운데.
아, 씨, 쪽팔려. 민, 그래, 민.
뮌헨으로 갑시다, 여러분. 모두 푸쳐.
헨.
핸즈.
아, 진짜 웃겨. 아니, 근데, 어? 파리도 이행시를 져줘야 돼. 파리가 안 섭섭하다고.
파리.
파.
파리 좀 어려운데.
파. 파.
파리 people?
파리 피플. 리.
어,
리.
아, 이젠 안녕.
진짜 안녕.
Don't believe in this one thing I adore. What is loving anymore?
Francesi e del Cile. Questo quartiere è inoltre sede di numerose
And you came to me like a bird to the breeze, and we floated together for a while. But you had to go, now I carry the load. Took off with the wind and my smile. See, I was told the dreams were made to be believed in, so I put every single dream in you. But you set the bar so high above the sky, and you nailed it to the floor.